자, 3D 표현 기본. 자, 1주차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학기 내도록 가장 많이 사용할 tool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modify에 이 Edit spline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modify list를 조금 세팅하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맥스를 처음 깔면 이 버튼이 이렇게 없습니다. 현재 상태처럼. 이 버튼을 나오게 하는 것은 여기에 show 버튼을 체크해주면 버튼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 저는 요걸 제가 필요 용도에 따라 세팅을 했는데 안 돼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config modify set이라고 된 데를 누르면 자, 옆에랑 똑같이 뜨죠. 자, 이 개수를 늘리면 줄이면 줄어들고 이렇게 늘리면 늘어납니다. 자, 늘어나죠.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modify들을 여기서 올려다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여러분도 저와 똑같이 이렇게 modify를 세팅을 해주길 바랍니다. 자, 세팅이 됐으면 먼저 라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이렇게 라인을 그렸습니다. 자, 라인을 그린 다음에 modify로 가보겠습니다. 자, 라인을 눌러보면 라인에는 vertex, segment, spline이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자, 라인은 결국에는 spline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spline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vertex는 한 개 한 개의 점을 말합니다. 자, 좀 키워볼게요. 자, 화면 키우는 거 Alt W라고 했죠. 줄이고 키우고 줄이고 키우고. 자, Alt W. 자, 다음 segment는 한 개의 선입니다. spline은 한 개의 객체를 말합니다. 자, 붙어있는 한 개의 객체. 자, 한 물체 안에 spline이 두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봤죠. 아까 도너츠 같은 경우는 자, 도너츠는 자, 수정을 하면은 이렇게 수정을 되는데, 자, 이 친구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Edit spline이라는 걸 줍니다. 자, 그러면 spline이 이렇게 두 개가 됐죠. 한 객체 안에 spline이 두 개가 됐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vertex가 있고 segment가 있고 spline이 있죠. 자, 근데 이 물체와 이 물체는 다른 객체입니다. 그죠? 서로. 근데 한 개의 객체로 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여기에 attach라고 하는 걸 눌러주면 붙어지면서 한 개의 객체가 됩니다. 이렇게 한 개의 객체가 됐죠. 자, attach. 근데 자, 여기서 vertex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오늘 vertex에 대해서 먼저 할 텐데, vertex는 먼저 점입니다. 점. 이 점은 그냥 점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데는 점을 찍으면 이렇게 연두색의 점이 생깁니다. 이거를 bezel이라고 합니다. Bezel. 자, bezel은 이렇게 축으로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이 bezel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자, 점 위에 커서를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자, 지금 bezel이죠. 얘를 코너로 바꾸면, 자, bezel이 없어졌습니다. 자, 다시 bezel로 바꾸면, 자, 똑같이 bezel이 됐죠. 자, bezel은 점을 기점으로 대칭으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자, 대칭으로 안 움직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bezel corner. Bezel corner는 점을 중심으로 bezel이 각각 움직입니다. 각각. 자, 그 다음은 smooth입니다. Smooth는 bezel 없이도 둥그렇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디테일한 조정이 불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점만 있는 곳에서도 bezel과 bezel corner 또는 smooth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smooth 줘보겠습니다. Smooth. 자, 여기다가는 bezel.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요거는 bezel corner를 주고 여기다는 bezel을 주겠습니다. 제가 bezel corner, smooth. Smooth는 bezel이 없이 라운드형이 되죠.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몽창 다 선택해서 다시 코너 하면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저희가 이 bezel과 bezel corner를 이용해서 모양을 만드는 방법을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 하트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트. 자, 먼저 라인으로 하트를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제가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트 그렸습니다.
자, modify에서 vertex 선택한 다음에 자, 동그랗게 돼야 되니까 제가 여기다가 이 두 점을 자, smooth를 주겠습니다. Smooth. 자, 하트 비슷하게 됐죠. 자, 그 다음 우리 아까 전에 배웠죠. 친구를 mirror 하겠습니다. Mirror. 자, 카피 하겠습니다. 카피. 자, 그 다음에 스냅을 걸어서 이렇게 옮겨주면 자, 거의 하트 모양이 됐죠. 좀 더 가까이 붙여볼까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이것과 이거는 지금 다른 객체입니다. 근데 얘 두 개를 한 개를 선택한 다음에 아까 attach 했죠. Attach에서 붙여주면 자, 한 개 객체 됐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CAD에서 했던 trim도 가능합니다. Trim. 자, 해보겠습니다. Spline을 누르면 자, 여기 trim이 활성화됐죠. Trim 눌러서 이렇게 trim. 아이고, 이럴 경우는 반대를 먼저 잘라주면 자, 잘라주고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Max 에라입니다. 에라. 자, 붙여주면 됐죠. 자, 근데 이 점이 지금 각각 따로 떨어져 있죠. 한 개의 점이 아니죠. 그래서 얘를 붙이기 위해서는 선택해서 여기 weld 눌러주면 이 점이 이렇게 한 개의 점으로 붙었습니다. 자, 이것도 선택해서 weld 눌러주면 한 개의 점으로 붙었죠. 자, 한 개의 점으로 붙으면서 자, 이렇게 하트가 됐습니다. 자, 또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tangle을 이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Rectangle. 직사각형을 먼저 그려주고 이 그려진 직사각형에 modify에 가서 Edit spline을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segment를 선택해서 한쪽 선을 지웁니다. 그 다음 vertex를 이용해서 자, 옮겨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coughs> 자, 이렇게 지금 좀 이상하죠? 자, 모두 점을 잡고 코너로 바꾸겠습니다. 코너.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제가 bezel로 바꾸겠습니다. Bezel. <coughs> Bezel. 자, 여기도 bezel. 자, 이렇게 그려졌으면 <coughs> 아까와 마찬가지로 하트를 mirror 해보겠습니다. Mirror. 카피. 자, 스냅 걸어서 붙여주겠습니다. 두 개를. <coughs> 자, 그 다음 attach. 그 다음 점이 만났으니까 점이 두 개죠, 여기 지금. Weld. 자, 여기도 weld. 자, 이렇게 하면 한 개의 객체에 이런 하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spline을 한번 이용해 봤습니다. 자, 이 spline은 이번 학기 내도록 계속 어떤 물체를 만들 때 spline을 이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